안녕하세요, 산소형제티비의 슈니아빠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신생아 목욕하는 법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친구들 중에 최근에 아빠가 된 친구도 있고요. 그리고 곧 아빠가 되는 예비 아빠인 친구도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집에서 좀 잘하라고 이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는데요. 목욕법 길게 설명하면은 까먹기 쉽고 어려우니까 오늘 영상은 굉장히 짧게 그리고 필요한 내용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생아들을 목욕하는 것은 아이를 다루는 연습을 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신생아들을 만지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럽잖아요. 특히 목욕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물로 아이를 씻겨야 되는 거니까 좀 위험하기도 하고, 그리고 아이의 자세를 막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엄마 아빠가 먼저 걱정이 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뭐 조리원에서 배우기도 하고요, 산후도우미 분이 집에 와서 가르쳐 주시기도 하지만 막상 혼자 하려고 하면 딱 막혀가지고 잘 안 되는 게 바로 이 목욕이에요. 그래서 오늘 신생아 목욕하는 법 영상을 좀 보시고 부부가 같이 보면서 시뮬레이션 해보시고 함께 적용해 보시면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어디 가면 항상 얘기하죠. 목욕만큼 아이와 친해지는 방법이 없다. 왜냐면 이게 살과 살이 맞닿는 스킨십이잖아요. 그래서 이 스킨십이 아이와 부모님의 애착을 쌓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애착을 쌓는 과정에 더해서 일 차적으로 아기를 깨끗하게 씻겨주는 위생적인 효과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아기 피부에 뭐가 이상한 건 없는지 관찰하고, 아기 배에 뭐 갑자기 만져지는 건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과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생아 목욕을 하는 과정은 굉장히 소중해요. 오늘 알려드릴 목욕 방법은 통목욕인데요. 통목욕은 보통 아이들이 탯줄이 떨어지고 나서 시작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신생아 목욕법을 설명드리기 앞서서 신생아 목욕은 언제 해야 되냐, 이것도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신생아 목욕은 매일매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 삼 일에 한 번씩만 목욕을 챙겨주시면 되는데요. 아이들이 아직 뭐 땀이 많이 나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매일 닦아주시면 오히려 수분 손실이 일어날 수 있고 피부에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수면 습관 잡아주려고 매일매일 저녁 시간에 목욕을 시켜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수면 습관 잡아주시는 거는 생후 이 개월 이후에 하면 되기 때문에 생후 한 달 미만인 신생아들은 아직 매일 목욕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목욕을 하는 시간은 보통 하루에 가장 따뜻한 시간인 정오부터 한 오후 두 시 사이, 아니면은 나중에 수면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저녁에 자기 전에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어느 시간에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일을 나가신 아빠가 아기 목욕에 참여하고 싶으시다, 그럼 그 집에서는 저녁에 목욕을 시켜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아기가 수유 직후에 목욕을 한다면 당연히 소화가 안 되고 막 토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유한 지 한 1시간 이후에 하는 게 좋고, 그렇다고 해서 수유 직전에 목욕을 한다면 아기가 배고파서 기분이 안 좋아서 막 앵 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기 기분이 한창 좋을 수유 한 시간 전쯤이 목욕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이 됩니다. 그리고 아기 목욕 몇 분 정도 해야 되나요? 이 질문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아기 목욕은 십 분 이내로 끝내는 게 가장 좋고, 그 이유는 목욕 시간이 길어질수록 피부에서 수분 손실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목욕을 더 자주 해야 되는 경우와 목욕을 하지 않고 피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단 목욕을 더 자주 해야 되는 경우는 어, 외출을 하고 왔는데 바깥 공기가 안 좋았거나 아니면은 땀을 너무 많이 흘린 경우에는 어, 이, 삼 일이 안 되더라도 하루에 한 번 목욕을 해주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목욕을 해서는 안 되는 경우는 예방접종을 하고 온 날은 어, 웬만하면 목욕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 주사 부위 감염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아이가 접종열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예방접종이 계획되어 있다 그러면은 예방접종을 하러 가기 전이나 아니면 그 전날 목욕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당연히 아이가 열이 나거나 어디 아파서 컨디션이 안 좋은 경우에도 목욕은 그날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목욕에 필요한 준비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욕조 두 개가 보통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제 수건, 그리고 아기 몸을 닦아줄 수건, 그리고 로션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 경우에 따라서 아기 바스, 세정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직 어린 아기들 같은 경우는 땀이 많이 나지 않아서 스폰지에 묻혀서 닦아주는 것보다는 바스를 풀어서 이 거품물을 이용해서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신생아 시기에는 보통 바스를 사용하지 않거든요. 그냥 맹물로 닦아줘도 충분하기 때문에 물 두 개를 활용해서 두 번 닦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목욕물 온도는 한쪽은 삼십팔 도, 한쪽은 사십 도 정도로 준비를 하는데, 이거는 나중에 사용하는 물이 좀 더 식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하게 준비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는 온도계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목욕용 온도계가 집에 없다 라고 하면은 부모님이 직접 물 온도를 딱 보시고 물이 따뜻하다 정도가 되면 되는데요. 이게 어우 시원하다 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 물 온도 재실 때도 손은 조금 굳은 살도 있을 수 있고 신경이 좀 둔할 수 있어서 연한 살 쪽으로 재주셔야 돼요. 이 팔꿈치 부분을 이렇게 물에 담그시면 이 안쪽 부분 살이 부드럽기 때문에 팔꿈치를 담그셔서 아, 이, 이 안쪽에서 느껴지는 온도가 약간 따뜻하고 뜨겁지 않다 정도의 물을 물 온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온도계로 쟀을 때 삼십팔 도, 사십 도 이렇게 했는데 목욕하는 중에 아기가 피부가 빨개진다라고 하면 이게 뜨거운 거거든요. 이것도 온도에 따른 아기 피부의 반응이 아이들마다 다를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찬물을 섞어주면서 온도를 적절하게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해놓은 세팅, 특이한 점을 발견하신 게 있나요? 이 아기가 이동하는 동선 자체가 앉은 자리에서 다 손이 닿게 가까운 곳에 세팅을 했다는 겁니다. 화장실이 크신 분들은 화장실 바닥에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거실에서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목욕을 시키시면 되는데, 또 중요한 게 이 물기가 떨어졌을 때 바닥이 좀 미끄러지는 재질이면은 아기를 안고 일어서고 이럴 때 사고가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에서는 화장실 밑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 놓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거실에서 하실 때도 수건을 좀 준비해서 여분의 수건으로 좀 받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목욕을 시켜볼 텐데요. 어, 어디부터 닦아주느냐, 이거는 사람들마다 의견이 많이 다릅니다. 저는 보통 머리를 감겨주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이유는 머리를 감겨주는 거는 속싸개를 한 상태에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아기가 목욕하는 과정은 체온이 쉽게 빼앗기는 과정이기 때문에 옷을 벗고 있는 시간이 최소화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 속싸개를 한 상태에서 머리를 감겨줄 건데요. 머리를 감겨줄 때에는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양쪽 귀를 손으로 잘 막아주시고요. 한쪽 욕조에서 머리를 잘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헹굼 욕조의 물로 머리를 또 똑같이 감겨주시면 돼요. 아기들은 보통 머리카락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닦아주는 걸로 충분하고요. 어, 간혹 머리숱이 굉장히 많은 아이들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조금 더 잘 부드럽게 잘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속싸개를 벗기지 않은 상태에서 또 닦을 수 있는 게 바로 얼굴이죠. 얼굴은 보통 가제수건을 이용해서 닦는데요. 신생아들 같은 경우는 얼굴에 바스를 묻혀서 닦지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 저는 이제 헹군물에 가제수건을 적셔서 이렇게 한번 쭉 짜준 다음에 이 젖은 수건을 가지고 얼굴을 닦아줬습니다. 이때 눈곱이 잘 끼는 눈의 코 쪽부터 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해주시고, 수건의 다른 면으로 반대쪽 눈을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콧등과 입 주변, 볼, 그리고 얼굴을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 가제수건이 조금 너무 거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손으로 닦아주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머리와 얼굴을 다 닦아주시고 나면 몸통을 닦아주셔야 되는데요. 몸통을 닦기 위해서는 아기를 안는 법을 아셔야 돼요. 몸통의 앞쪽과 뒤쪽을 모두 닦아줘야 되기 때문에 하늘을 보고 누운 자세와 땅을 보고 엎드린 자세, 두 자세를 만들어 주어야 됩니다. 먼저 하늘을 보고 누운 자세를 만들어 보자면 한쪽 팔로 이렇게 팔꿈치를 잡고 손과 팔을 이용해서 머리와 이 등을 받쳐줍니다. 아기 다리 쪽은 그래도 좀 자유롭게 내려오면서 머리만 안정적으로 받쳐주게 되면 아기를 자연스럽게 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엎드린 자세는 한쪽 겨드랑이에 손을 넣고 손과 팔을 이용해서 가슴과 반대쪽 겨드랑이를 받쳐주시고요. 고개가 너무 앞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고개도 받쳐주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자세를 응용해서 한번 몸통 닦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과 뒤쪽 어느 쪽을 더 먼저 닦아주느냐, 이건 사람들마다 좀 차이는 있어요. 부모님이 편하신 방법대로 닦으시면 됩니다. 저는 주로 하늘을 보고 눕는 자세를 먼저 닦아주었는데요. 이렇게 눕는 자세로 제대로 안아주신 다음에 먼저 물로 구석구석 잘 닦아줍니다. 어, 이때 중요한 거는 어, 목도 잘 닦아주셔야 되고, 겨드랑이, 그리고 사타구니, 그리고 무릎 오금, 그리고 팔꿈치 있는 곳 같이 접힌 부분을 잘 닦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발가락 사이사이도 아이들이 땀이 잘 차기 때문에 잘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아기들이 주먹을 꽉 쥐고 있기 때문에 손바닥과 손가락 사이사이도 잘 닦아주시면 됩니다. 앞쪽을 잘 닦아주셨다면 엎드린 자세로 바꿔주시는데, 이때 고개가 확 젖혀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돌려서 엎드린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때도 손이 닿는 곳은 모두 닦아주시면 됩니다. 어, 이때 엉덩이와 항문을 잘 닦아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항문 쪽에서 앞으로 가는 것보다는 앞에서 뒤에 항문 쪽으로 닦아주시는 게 훨씬 좋고요. 반대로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까 사타구니 닦을 때 음경 쪽과 고환 쪽 주변을 잘 닦아주셔야 되는데, 고환 밑부분과 옆부분도 잘 닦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한쪽 욕조에서 다 닦아주셨다면 헹굼 욕조에서 헹군물로 한 번 더 똑같이 닦아주시면 이 아기 몸 닦아주는 것은 끝이 납니다.
그 다음에 아기를 미리 펼쳐놓은 이 수건에다 잘 눕혀주시고요. 물기를 잘 닦아주시면 됩니다. 물기를 닦을 때에는 벅벅 문지르지 마시고 꼭꼭 쥐면서 닦아주시면 되고, 얼른 다 말려주신 다음에는 바로 로션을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로션을 바른 다음에는 기저귀를 입히고 아기 옷을 입혀주면 목욕이 끝이 나겠죠. 자, 어떤가요? 복잡해 보이기도 하지만 어떤 걸 알아야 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만 알면 목욕하는 과정 자체는 어렵지가 않죠. 오늘 이 신생아 목욕법 잘 적응하셔가지고 아이가 성장하는 것에 맞춰서 조금 더 물놀이를 더 오래 해주시거나 앉아서 놀게 해주시거나 이런 과정이 더해질 수 있으니까요. 물놀이가 더해지는 목욕을 하면 아이도 어른도 함께 즐겁거든요. 그날을 기다리면서 아기 목욕하는 법 너무 겁내지 않고 잘 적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